자, 유브이 작업한 거를 오른쪽 클릭하시면 지금 저는 포토김프라고 해서 김프라는 프로그램으로 한번 이미지 작업을 해볼 거거든요. 연결 프로그램에 가시게 되면 김프라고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볼 텐데요. 자, 포토김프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우리 수업 시간에 또는 다양한 그 방법들을 통해서 레이아웃을 포토샵처럼 이렇게 바꿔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파일 한번 열어봤습니다. 유브이가 잘 열렸죠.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각각 영역의 색상을 조금 먼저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레이아웃 자체가 이렇게 열려 있는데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요 아이콘 있죠? 새 레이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실 수 있고, 여기 보게 되면 사각형 선택 툴이라고 있습니까? 사각 선택 영역으로 해서 어, 영역을 한번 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이렇게 선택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선택 안 해도 되지만 일단 선택해서 여기 오른쪽에 보게 되면 컬러 피커 내지는 색상을 지정할 수 있는 부분에서 색상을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그죠? 선택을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런 상태에서 Alt Delete를 하게 되면 색상을 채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포토샵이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오른쪽에 레이어 상태를 이제 위아래를 좀 바꿔서 우리가 유브이 작업했던 이 내용들이 더 앞으로 보일 수 있게, 더 위에 보일 수 있게 배치 순서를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목 부분은 색깔을 좀 달리 해볼까요? 목 부분은 색깔을 조금 달리 할 거기 때문에 선택, 사각 선택 툴로 선택을 해줄 거고요. 그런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에 새 레이어를 추가해 줄 거고, 어, 지금 색상, 다른 색상 좀 바꿔볼까요? 조금 어두운 색상 해볼까? 이렇게 한 상태에서 Alt Delete를 해주게 되면 목 부분 색상이 바뀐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목에 해당하는 거는 요것도 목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조금 해줄 거고, 필요 없이 겹치는 부분은 이렇게 선택해서 delete를 해주시면은 지워지게 되겠습니다. 선택 해제는 컨트롤 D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지워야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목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렇게 색상을 조금 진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허리 부분도 마찬가지 색상을 좀 진하게 해줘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Shift 클릭해서 레이어를 하나 추가했고, 마찬가지 색상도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부분은 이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허리 부분도 이렇게 텍스처 처리를 조금 해주었습니다. 자, 다 됐으면은 여기 뭐 다양한 색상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 어, 여기 주머니 부분만 색깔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티셔츠 유브이라고 나와 있는 피엔지는 눈을 꺼서 숨겨주시고 이렇게 이미지 결과물을 파일에 내보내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Export 있죠? 자, 여기 보게 되면 티셔츠 유브이 말고 우리는 색깔 처리했으니까 씨올이라 해서 컬러라고 조금 바꿔줄 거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저장했던 폴더 있죠? 거기다 저장해 줄 거고 내보내기를 하시게 되면 옵션 창이 하나 이렇게 뜨게 될 겁니다. 여기서 꼭 확인해야 되는 거는 여기 압축 레벨을 가장 하이, 그죠? 구 번이 제일 높은 옵션이니까 구 번으로 해서 내보내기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작업한 거를 이렇게, 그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블렌더로 다시 가볼게요. 자, 앞서 우리 작업했던 블렌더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금방 했었던, 지정했었던 색깔을 한번 여기다가 렌더링을 합니다. 그래서 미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창을, 윈도우를 조금 잘 쓰기 위해서 요 창을 좀 나눠 볼 건데, 오른쪽 중간 부분에 보면 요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얇은 십자가 모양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쭉 끌어내려 볼까요? 하면 창을 이렇게 나눠서 또 재차 나눠서 쓰실 수가 있는데, 자, 아랫부분은 그냥 이렇게 유브이 상태로 그대로 둘 거고, 여기 창을 보시면 창 상태를 어, 여기 보게 되면 Shader Editor라는 부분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그 일반적인 내용들은 쓰리디 Viewport, 그 다음에 유브이 Editor, 그 다음에 여기 Shader Editor라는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쓰거든요. Shader Editor를 클릭을 해줘서 이렇게 창을 확대해서 보시고 있으면 됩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거를 숨길 때는 N 키를 누르시면 숨겼다가 다시 N 누르면 표시하실 수도 있거든요. 지금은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숨겨줄 거고, 여기에 이제 베이스 컬러를 앞서 우리 저장했었던 이미지로 조금 읽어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여기 추가라는 걸 누르시게 되면 텍스처에 이미지 텍스처라는 걸 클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 텍스처를 클릭해서 왼쪽 부분에 클릭하시면 그 위치에 이미지 텍스처 노드라는 게 추가가 되고요. 여기 보게 되면 기존에 우리가 만들었었던, 우리 금방 텍스처 처리했었던 파일을 열어올 거니까 열기를 하시게 되면 자기가 만든 폴더 안에 씨올이 붙어있는 티셔츠 씨올이라는 피엔지 파일을 선택해서 이미지 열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읽어졌죠? 근데 여기에 지금 화면에 표시되지 않는 거는 컬러와 베이스 컬러를 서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셔야 돼요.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되거든요. 클릭, 베이스 컬러 쪽으로 당겨서 drag and drop 해주시면은 이렇게 베이스 컬러가 연결이 되고요. 오른쪽에 티셔츠 부분의 그 결과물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요거를 살짝 당겨 볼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그죠? 다양한 보기 옵션들이 있는데 여기 화살표 누르시게 되면은 텍스처라고 있나요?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색상을 지정했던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에디터 모드고요. 탭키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오브젝트 상태로 결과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서 불필요한 부분은 빼주시거나 또 다양한 텍스처 처리들을 추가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작업을, 그죠? 무늬가 있으면 무늬의 패턴의 끝부분과 연결될 부분들의 연결성들을 조금 지정하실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색깔 부분이 잘 들어갔는지, 색깔을 좀 다른 색상을 빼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쉽게 구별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텍스처 작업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